알뜰폰을 개통할 때 저는 웬만하면 속도 제어 무제한이 있는 요금제를 추천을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아이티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. 오늘은 거의 모든 알뜰폰 요금제를 볼 수 있는 플랫폼이 있어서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, 요즘 알뜰폰 쓰시는 분들 워낙 많기도 하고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문제는 통신 삼 사와 달리 알뜰폰 같은 경우에는 회사가 워낙 많기도 하고 뭐 특가라든지 정책도 매월 계속 바뀌다 보니 뭐 어디서 어떻게 해서 싸게 해야 되는지 매번 찾아보는 게 아주 귀찮죠. 심지어 특가를 잡았다 쳐도 보통은 육, 칠 개월만 싸게 해줘서 추후에 웬만하면 갈아타야 되는데 이것도 또 알아보기 귀찮잖아요. 그런 귀찮음을 폰비 알뜰폰 요금제 비교 사이트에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볼 수 있는데, 그냥 네이버에 폰비라고만 치면 바로 나옵니다. 보통 알뜰폰 하면 알뜰폰 업체마다 특가가 있는지 혹은 얼마인지 업체마다 또 가격도 다르고 기간도 항상 다르고 뭐 매번 다르다 보니까 계속 뒤져봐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, 폰비에서는 가격대별로 요금제별로 실시간으로 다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. 한때 작년쯤인가 막 알뜰폰 정책들이 미쳐서 육 개월간 요금제 뭐 영 원까지 풀고 그랬는데, 지금은 또 원상복구가 돼서 싸게 해도 요즘에는 뭐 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 언저리에서 계속 특가로 풀고 있긴 하더라고요. 아무튼 폰비에서 보면 가장 상단에 이벤트 할인 요금제와 평생 할인 요금제 두 가지 종류가 있죠. 이벤트 할인 요금제는 일명 육 개월에서 칠 개월 동안만 싸게 해주고 육 개월 뒤에 원래 요금제 가격으로 바뀌는 요금제인데, 메뚜기 메타라고 칠 개월 쓰고 갈아타고 칠 개월 쓰고 갈아타는 방법이 있고, 두 번째로는 평생 할인 요금제, 나는 매번 갈아타는 게 귀찮으니 그냥 육 개월 할인 요금제보다는 조금 비싸더라도 꾸준하게 요금제와 데이터가 유지되는 요금제도 있어요. 이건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개통하냐에 따라서 다르지만 뭐 귀찮더라도 조금이라도 더 아끼면서 많은 혜택을 누리고 싶다 하면 뭐 육, 칠 개월만 할인 요금제가 더 좋긴 합니다. 영상 촬영일 사월 삼십일 기준 월 칠 기가짜리 만원 요금제도 있고, 두 번째 거 월 만 육천 원에 월 십오 기가를 주는 요금제도 있는데, 저는 두 번째 게 좀 더 괜찮아 보이네요. 십오 기가 요금제에 들어가면 제일 싼 순서대로 탑쓰리 이렇게 선정해 주는데, 현재는 케이지모바일이 월 만 육천 원으로 현 시점에서 제일 싸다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아래에 계속 내려보면 일 위 요금제 상세 정보가 뜨는데, 전화, 문자 무제한에 유플러스망을 쓰고 엘티이 요금제 월 십오 기가에 소진시 속도 제어 무제한을 지원해준다고 하는데, 삼 메가퍼세컨은 카톡은 되고 유튜브 저화질로 시청할 수 있는 속도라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할인 기간은 팔 개월간으로 되어 있어서 팔 개월간 만 육천 원에 해당 요금제를 쓸 수 있고, 약정 기간은 없기 때문에 팔 개월 쓰고 갈아타시면 됩니다. 여기에 사은품도 있는데 일 개월 이상 개통을 유지하면 폰비에서 네이버 포인트 오천 원을 준다고 하네요. 참고로 이건 해당 통신사마다 약정 할인이나 기간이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상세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요금제 몇 개만 더 보면 십일 이삼 요금제라고 일명 알뜰폰에서 가장 인기가 있으면서 거진 무제한이라 볼 수 있는 요금제라 볼 수 있는데, 현재 월 이만 이천 원이 제일 싸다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, 십일 이삼 요금제, 참고로 기본 데이터가 월 십일 기가에 매일 이 기가 플러스로 주고 여기에 또 소진이 되면 삼 메가 per second 속도 제어 무제한을 제공해 주는데, 솔직히 이 요금제만 쓰면 일상생활에서 대부분 유저분들은 부족함 없이 쓸 수 있는 요금제라 볼 수 있어요. 그런데 앞서 말했다시피 육 개월간 이만 이천 원이고 육 개월이 끝나면 월 사만 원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할인이 끝나기 전에 갈아타야 되긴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거 계속 왔다 갔다 몇 번 해보신 분들은 할 때마다 고객센터에서 연락해서 해지하고 귀찮고 하다 보니까 평생 요금제를 찾는 분들도 많은데, 동일한 평생 요금제는 월 삼만 삼천 원에 십일 이삼 요금제를 해지하기 전까지 쓸 수 있긴 합니다. 월 삼만 삼천 원 알뜰폰 치곤 좀 비싸다 해도 통신 삼 사 기준 비슷한 요금제 가격이 육만 원대라 거진 반값에 쓸 수 있긴 해요. 그리고 개통하는 방법도 매우 쉬운데, 내가 원하는 요금제가 있으면 아까처럼 클릭을 하면 맨 위에 신청하기 버튼이 있죠. 폰비에서 신청하셔도 되고, 개통할 통신사가 만약에 이지모바일 요금제다 하면 이지모바일 공식 사이트에서도 신청하셔도 됩니다. 아 그리고 꿀팁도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, 알뜰폰을 개통할 때 저는 웬만하면 속도 제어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는 걸 강력 추천하는 게, 제가 예전에 최대한 싼 거 쓴다고 그냥 단독으로 오 기가, 십 기가 이런 요금제도 써봤는데, 문제가 오 기가 안에서 쓰면 상관이 없지만 뭐 얼떨결에 쓰다가 오 기가를 초과해서 일, 이 기가 정도 더 썼다 그러면 요금이 원래 요금보다 만 원, 이만 원 더 나온 경우도 있어서 초과해서 쓰면 리스크가 또 있다 보니 조금 비싸더라도 그 뒤로부터는 기본 요금제 플러스 속도 제어 무제한 요금제를 찾게 되던데, 추가 요금이 만약에 나온다면 또 거기서 거기라 저는 웬만하면 속도 제어 무제한이 있는 요금제를 추천을 드릴게요. 두 번째 꿀팁은 보통 알뜰폰 정책이 매월 일 일마다 갱신이 되기 때문에 특가 같은 거 싼 요금제들은 보통 일 일에 한정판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가 최대한 싸게 하고 싶다 하면 매달 일 일에 들어가서 서칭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. 보통 인기 있는 것들은 며칠 안 돼서 바로 매진이 되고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 알뜰폰 요금제 비교 플랫폼 폰비를 통해서 알뜰폰 꿀팁 및 요금제를 한번 살펴봤는데, 쉽게 요약하자면 싸게 개통하고 싶다 하면 육 개월 혹은 칠 개월에 한 번씩 갈아타면서 매월 초 특가 기간에 개통을 하면 되는데, 통신사별 각 요금제에 알아보기 귀찮으면 폰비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훑어보고 시세를 파악한 뒤에 개통하는 것도 빠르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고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. 끝!